안녕하십니까, 천공입니다. 운동을 하다가 잠깐 영감이 생겨서 영상을 찍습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이 어떤 관계에 진입하기 이전에 반드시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초기 red flag 경고 신호입니다. 자, 관계에 진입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애정과 관심과 칭찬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것은 건강하고 매우 정상적인 진행 과정입니다. 그런데 이것이 너무 조금 과도하다. 그것도 초반기에 상대에 대해서 칭찬하고 사랑을 표현하고 또 굉장히 generous하게 인심이 후한 행동을 한다. 즉 새로 생긴 여친이 돈도 잘 쓰고 선물도 너무 잘하고 오빠는 멋있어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하고 굉장히 당신을에게 과도한 어떤 애정 공세를 하는 그러한 경우, 이건 남녀 뭐 공통입니다. 이걸 영어로 love bombing이라고 합니다. 애정 폭탄 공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상적인 어느 정도의 범위의 수위의 애정 공세는 정상적입니다. 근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건 너무 좀 과도하다, 너무 빠르다, 이러한 love bombing 행동은 좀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것은 상대를 조작하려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어떤 분들이 그러냐? 경계선 인격장애자를 가-, 경계선 인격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이러한 행동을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경험이 있습니다. 자, 경계선 인격장애는요, 반사회성 인격장애 디에스엠, 디에스엠 항목 섹션 A, B, C 뭐 있으면 B에 속합니다. B에는 Narcissistic Behavior, 자기애성 인격장애와 같은 항목에 있고, 이 경계선 인격장애는 아, 약간 특징적인 자기애성 인격장애의 어떠한 그런 행동 패턴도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사뭇 Narcissistic Disorder 그분들하고는 성향이 많이 틀립니다. 자, 경계선을 영어로 borderline이라고 하는데, borderline 말 그대로 경계선입니다. 끝과 끝을 가는 사람입니다. 이분들은 상대 남성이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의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 이 남자는 백 퍼센트 완벽한 이상적인 남자라고 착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남자는 자기 인생의 가장 완벽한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고 아까 얘기했던 love bombing, 애정 공세를 과감하게 퍼붓습니다.
그래서 남자 입장에서는 꽤 괜찮습니다. 이 여자의 이러한 love bombing이 아, 내가 그만큼 섹시한 남자구나, 내가 그만큼 훌륭한 남자이구나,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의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계기로 보고 이게 쉽게 흡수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냉정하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건 좀 과하다 할 때는 조심하셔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상대의 심리를 manipulation 한다라는 것은 어떤 식으로 또 이어지냐. 이런 식으로 자기의 남자, 자기의 여자로 만든 후에 약간의 subtle, 미세하지만 점차적으로 상대를 의심하고 조정하는 그러한 패턴이 반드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딜 가고 어디에 있고 무엇을 하는지에 대한 강렬한 어떤 그 뭐야 집착을 보입니다. 자, 이 love bombing 아까 얘기 다시 하자면 love bombing 하는 사람들은 선물도 많이 하고 돈도 자기가 잘 씁니다. 여친이, 여자도 그렇습니다. 여자, 되게 경계성 인격장애 여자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끊임없이 카톡, 전화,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 하루에 일곱, 여덟 번 보내는 게 정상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 관계가 가까워지고 남자친구, 여자친구 확립이 되면은 질투도 심하고 여러분을 통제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남자친구, 여자친구의 확립이 되는 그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. 만난 지 일 주, 이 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남자친구, 여자친구하고 몸도 잘 주고 결혼 얘기도 쉽게 꺼냅니다. 만나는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결혼 얘기를 한다든지 뭐 이렇습니다, 이분들이. 자, 경계선 인격장애는 만약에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그들한테 아, 소위 말한 착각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어떤 실마리를 보여주면 이분들의 특징이 분노입니다. 분노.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한 얘기야. 근데 이분들은 굉장히 부정적인 멘트로 받아들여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으로서 매우 난폭하다 싶을 정도로 강한 분노를 보입니다. 이것은 왜 그러냐? 심리학자들, 정신분석학자들에 따르면, 의사들에 따르면은 이분들의 유년기 경험이 유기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죽었다든지, 아니면 양쪽 부모가 다 살아계셔도 부모한테 학대를 받거나 방치받았거나 뭐 이러한 어렸을 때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유기된다라는 두려움이 늘 있습니다. 즉 자기 남자친구가 조금이라도 자기에 대해서 서운한 얘기를 하면 이 남자는 곧 나를 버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굉장히 과도한 극도의 분노, 예민함을 보이고, 이 여성분들, 대개 여성분들이요. 남자도 있겠지만 이 여성분들이 보여준 특징이 헤어지자는 말을 자주 합니다. 그런데 이 헤어지자는 말이 진짜 헤어지자는 얘기가 아니라 일종의 파워플레이입니다. 나를 잡아줘. 너 나를 버리지 않고 계속 나랑 같이 있어 줄 거지에 대한 어떤 협박성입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여러분이 소위 말하는 제 no contact를 하면 이분들은 금방 또 이 낚싯밥을 던집니다. 그래서 그러면 이 경계성 인격장애자의 어떤 성향 보인다. Love bombing이 가장 특징적인 건데 이런 건 여러분이 어떻게 하셔야 합니까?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이분이 상대가 나르시스트나 아니면은 남자 같은 경우는 domestic violence, 그러니까 가정폭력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남성들이 이렇게 love bombing, 아까 같이 subtle하게 미사하면서도 점차적으로 상대를 조정하고 지배하려는 그러한 시도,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. 자, 이 시그마 천공은 남자들이 되게 남자들 대상으로 온 방송이기 때문에 이 경계성 인격장애 여성에 대해서 제가 중점적으로 지금 포커스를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 경계성 인격장애 여성들이 소위 말하는 그 파워플레이, 이별을 자주 작별을 고하는데, 아까 같이 여러분이 no contact을 잘 실행을 하시면은 반드시 낚싯밥을 던지고 재회도 쉽게 잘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극한 경우에는 나와 헤어지겠다, 만약에 여러분이 이 여성들한테 헤어지겠다라고 먼저 이별을 고하면은 이분들은 또 어떤 식으로 나오냐, 자살하겠다, 죽어버리겠다, 뭐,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대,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수위가 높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까지 행동을 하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love bombing, 이 초기 early sign, 이 빨간 깃발, 이게 보이면은 좀 경계를 하셔야 합니다. 아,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